안녕하세요. 윤종성 공인중개사입니다. 오늘은 봉명동 수익형 부동산 소개하려고 봉명동 주택촌에 나와 있는데요. 바로 영상 앞에 보이시는 어, 정면에 보이는 이 건물입니다. 자, 깔끔한 라임스톤으로 자, 외관이 어, 처리가 되었는데 쭉 측, 지금 보이지 않는 또 다른 반대쪽 측면부는 이제 조적 마감으로 자, 깔끔하게 자, 외관 시공이 완료된 건물입니다. 어, 우리 건물 그 대지 백이십사 평에 지어진 어, 대형 건축물이에요. 아, 건물에서 도보 일 분이면은 어, 대로변으로 나갈 수 있기 때문에 일반 직장인 분들한테도 상당히 좋고, 또 청주 일반 산업단지하고도 가깝기 때문에 건물 임대 수요 풍부한 지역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아무래도 청주가 이 산업단지를 중심으로 해서 임대 수요가 발생되는 지역이다 보니까 어, 이런 봉명동 쪽의 임대 수요도 최근에 굉장히 어, 좋은 부분들이 있습니다. 어, 우리 건물 같은 경우에는 이천이십이 년에 준공이 되었는데요. 어, 지금 원룸 임대가 오십만 원, 투베이스 임대가 뭐 오십팔만 원, 뭐 요 정도 선이기 때문에 오십팔에서 육십만 원 임대가이기 때문에 어, 본 건물 뭐 인수 이후에도 큰 변동이나 오차 범위가 어, 없이 어, 주택 임대사업 충분히 운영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어, 일 층의 상가와 함께 그 이 층에 투베이스 네 개, 원룸 네 개, 삼 층도 이 층과 동일하고 어, 사 층 투베이스 두 개, 주인 세대 하나로 어, 건물의 가구수까지 받쳐주는 건물입니다. 연면적 이백이십 평 규모로 지어진 어, 사 층 건물로 어, 상당히 수익성이, 월 수익이 많이 나오는 건물이에요. 지금 현재 내역에서 월 임대료가 천백삼십일만 원이나 나오고 있는 건물입니다. 자, 건물 전면 부분 다시 자세히 한번 보시고요. 자, 좀 깔끔하게, 어, 굉장히 깔끔하게 건물 외관이 어, 돋보입니다. 그리고 정면 부분은 상가인데, 어, 지금부터 우리 건물 좀 영상으로, 어, 내부까지 한번 보도록 하시겠습니다. 자, 우리 건물 주인 세대는 십이월에 퇴실하기 때문에 오늘은 주인 세대는 아쉽게도 좀 확인할 수 없고요. 미리 연락을 주시고 방문해 주시면은 우리 건물 주인 세대도 어, 볼 수 있도록 준비를 해 드리겠습니다. 자, 일 층, 어, 상가 부분이고 여기 천장, 자, 깔끔하게, 어, 마감된, 어, 부분 확인하시겠습니다. 자, 일 층 이렇게 주차장으로, 어, 되어 있고요. 자, 일 열 주차, 이제 전면 주차 형식으로, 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앞쪽은, 어, 우리 건물 앞쪽 같은 경우에는 이제 주택가 형성이, 어, 되어 있습니다. 자, 건물의, 어, 앞쪽 상가 부분, 어, 삼천에 백오십만 원에 임대가 완료된 건물이고요. 어, 그리고 이쪽에 입구, 입구 쪽이고, 음, 좌측면 같은 경우에는 어, 조적으로 어, 마감이 되어 있어요. 자율적으로 이렇게 조적으로 어, 마감이 어, 되어 있습니다. 아, 건물 정면 부분 어, 대형 건축물이다 보니까 전면 넓이가 어, 굉장히 넓은 게 인상적입니다. 그럼 건물 진입해서 내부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건물 내부로 들어오시면은 이쪽 이렇게 어, 타일로 자, 깔끔하게 어, 마감이 어, 시공 완료되었습니다. 자, 앞쪽에 이렇게 씨씨티비도 어, 설치가 되어 있고요. 건물 당연히 어, 엘리베이터 이렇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자, 엘리베이터는 이제 티케이 엘리베이터 설치되어 있고요. 어, 계단을 통해서 어, 이 층 부분 확인을 하겠습니다. 자, 내부 벽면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하단은 타일, 그 다음 위쪽은 스타코 이렇게 마감이 된 것 같고요. 그리고 이 층 총 여덟 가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복도의 시작과 끝이 뭐 상당히 넓어요. 총 여덟 가구 구성돼서 투베이스 네 개와 원룸 네 개 호실 이렇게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자, 임대가 뭐 앞서 얘기했듯이 원룸 오십, 투베이스 육십 기준으로 임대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인수 이후에도 큰 변동폭 없이 지금 현재 내역으로 운영이 가능할 것 같다는 개인적인 부동산 입장이고요. 그래서 대출 이자를 제외하고도 월 순수익이 이백, 아, 팔백삼십구만 원이 나오는 수익성이 상당히 뛰어난 건물입니다. 향후에 어, 지금 금리에서 좀 더 추가적인 인하와 함께 어, 매매가 절충 시에 지금 수익률보다 더 좋은 수익률, 어, 나올 수 있는 건물이라고 어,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삼 층도 이 층과 동일합니다. 그리고 사 층 같은 경우에는 이제 주인 세대 한 가구와 투베이스 두 가구로 되어 있어요. 총 사 층 건물로서 이렇게 구성이 어, 되어 있습니다. 어, 다가구 세대 열아홉 가구 위쪽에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상가까지 더해서 어, 층별 구성은 굉장히 좋다고 볼 수 있고요. 오늘 옥상도 볼 수 있습니다. 자, 옥상 올라오시면은 어, 굉장히 널찍하게 잘 되어 있어요. 자, 앞쪽에 에스케이뷰 아파트도 있고, 뭐 이쪽은 이렇게 둥, 장식으로 이렇게 단조 처리가 되어 있는데, 뭐 향후에 이 넓은 옥상을 어, 나의 어, 취향에 맞게 어떤 형태로든 어, 사용을 하셔도 괜찮다고 보여집니다. 옥상이 굉장히 넓기 때문에. 그리고 여기 앞에 시설물은 태양광입니다. 그래서 주인 세대 이제 전기세 절감에 상당히 도움이 될 수 있고요. 태양광 설치했다는 부분 영상으로 확인을 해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볼 수 있고, 쪽으로 뭐 쭉 가시면은 청주 일반 사업단지이기 때문에 어, 주변의 아파트 단지들 이렇게 확인할 수 있고, 이제 주택가 임대수요가 풍부하기 때문에 자, 원룸촌 형성되어 있는 부분들도 영상을 통해서 자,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어, 건물에 올라오니까 앞쪽에 오피스텔 하나가 있어요. 자, 그래도 이쪽 부분이 가리지 않아서 청주 시내권이 어, 탁 보이는 그런 전망을 어, 갖추고 있습니다. 자, 우리 건물 오늘 날씨가 좋기 때문에 옥상 부분 경치가 더욱 매력적으로 이렇게 느껴집니다. 어, 그럼 아래쪽으로 내려가서 최종 정리를 해 드릴게요. 자, 전면이 널찍해서 더욱 웅장하고 월 수익이 천백삼십일만 원이 나오는 어, 본 건물은 어, 매매 의뢰가 이십삼억 오천에 나온 수익형 부동산입니다. 현재 융자는 칠억 육천이백이 어, 설정이 되어 있고요. 어, 보증금 사억 삼천팔백과 월 임대료 천백삼십일만 원이 나오는 건물입니다. 현재 이자 이백구십이만 원이 어, 지출이 되고요. 월 순수익은 팔백삼십구만 원으로 수익률은 팔 점 팔 퍼센트입니다. 자, 추가적인 가격 조율과 함께 어, 향후 이제 금리가 좀 더 인하가 될 경우에는 지금의 수익률보다 어, 높은 수익률을 얻을 수 있다고 볼 수 있고요. 만약에 현재와 같은 청주의 임대 호황이 계속 이어질 경우에는 지금의 임대 세대에서 자, 증가된 월 수익도 기대를 할 수 있다고 보여집니다. 어, 지금 계속 반복적으로 말씀드리지만 원룸 오십, 투베이스 육십 기준으로 임대가 어, 체결이 되었기 때문에 어, 건물 인수 이후에도 변동폭 없는 어, 인수 금액으로 주택임대 사업 가능하시고요. 어, 대지 백이십사 평으로 널찍한 주택에 이천이십이 년에 지어졌기 때문에 어, 건물 인수 후에 뭐 보수 같은 부분도 큰 걱정이 자 없이 어, 장기간 거주하면서 건물 임대 사업 가능하다고 보여집니다. 아, 우리 건물 주요 임대 수요층은 직장인으로 판단이 되고요. 자, 청주 일반 사업단지하고의 이제 접근성이 상당히 이제 좋다라는 부분이 어, 장점이 될 수 있고, 어, 대로변과는 도보 일 분 거리에 위치한 입지 조건에 있는 건축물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오늘 건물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본 건물을 포함해서 청주의 수익형 부동산 문의를 주시면은 다양한 수익형 부동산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